어? 누구세요?
아, 할아버지 왔다.
산타 할아버지한테 별이 한번 가봐.
오호호호.
우와, 들어오세요.
오호. 안녕. 어허.
우와, 별 산타 할아버지 왔네.
우리 우리 별이 뭐 하고 있었어요?
울고 있었어요.
엄마 말 잘 들었어요?
네.
별이 어린이 일로 오세요. 산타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? 얼마나 보고 싶었어요?
많이 보고 싶었어요.
아빠보다 좋아요?
네.
어허, 아빠가 서운하겠네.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? 어이구, 안 울었어요? 코 일찍 잤어요? 이제 엄마 말 아빠 말 잘 들을 거예요? 에휴, 여기 우리 어린이 착한 어린이한테는 선물을 가져와요. 예, 또 줬어. 이제 이거 주는 거예요. 안녕. 이제 산타 할아버지 또 다른 친구들 이제 집에도 가야 돼요.
우리 사진 찍어요, 산타 할아버지.
자, 김치.
김치 해주세요, 별이도.
손이 많아요.
아, <laughs> 산타 할아버지 뽀뽀 한번 해주세요, 별이가.
어, 산타 할아버지가 또 많이 자면은 또 다음에 또 올게요.